여러분, 혹시 매일 아침 "아, 출근하기 싫다" 를 외치는 분 계신가요? 아니면 퇴근 후 녹초가 돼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분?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피로를 싹 날려주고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줄 숨은 꿀템 5가지. 이 중에 당신의 최애템 하나는 꼭 있을 거예요. 아침잠을 깨워주는 마법의 음료, 커피. 네, 맞아요. 너무 흔하다고요? 하지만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죠. 잠을 깨워주는 건 물론이고 기분까지 좋아지게 하잖아요. 특히 저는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 왠지 모르게 하루가 활기차게 시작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? 꿀팁 하나. 커피 대신 녹차나 홍차도 좋아요. 카페인과 함께 항산화 성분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요. 점심시간에 작은 사치, 비타민. 아침에 커피를 마셨다면 점심 식사 후에는 비타민을 챙겨 먹는 건 어떠세요? 특히 비타민 B, C는 피로 해소에 직방인 거 아시죠? 저는 점심 먹고 나른할 때 비타민 한 알 먹으면 다시 정신이 번쩍. 왠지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. 꿀팁. 비타민은 식후 30분 안에 먹는 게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이래요. 퇴근 후 힐링타임 반신욕. 하루 종일 쌓인 피로, 뜨끈한 물에 몸을 담그고 싹 날려버리는 거죠. 반신욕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줘서 피로 해소에 아주 효과적이랍니다. 특히 저는 라벤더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서 아로마 테라피까지 즐겨요. 꿀팁. 반신욕 할 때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으면 힐링 효과가 2배. 저녁 식탁의 행복, 맛있는 음식. 물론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겠죠. 하지만 맛있는 음식은 우리에게 큰 행복을 줍니다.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답니다. 저는 주말에 맛있는 음식을 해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어요. 꿀팁. 혼자 먹는 밥도 괜찮아요. 좋아하는 음악이나 영상을 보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지잖아요. 잠들기 전 10분 스트레칭. 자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면 몸의 긴장을 풀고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. 저는 자기 전에 간단한 요가 동작을 몇 가지 해요. 뻐근했던 몸이 풀리고 잠도 솔솔 와서 너무 좋더라고요. 꿀팁. 유튜브에 잠 잘 오는 스트레칭 검색하면 다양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보세요. 자, 어떠세요? 오늘 소개해드린 꿀템들 당장이라도 시도해보고 싶지 않나요? 이 5가지 꿀템으로 피로를 날려버리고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보세요. 여러분의 활기찬 하루를 응원합니다.